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서 평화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유경상입니다. 금요일 말씀드릴 내용은 매매, 전세, 월세, 잔금, 장소는 물건지가 가장 좋다입니다. 매매를 하든 전세를 하든 월세를 하든 그 잔금을 치러야 되잖아요. 통상적으로 잔금을 하는 장소는 부동산 사무실에서 하지요. 물건을 어, 최종적으로 보고 그 다음에 다시 부동산에서 부동산에 와서 어, 잔금 처리를 하는데요. 어, 그러면은 물건지로 갔다가 다시 부동산 사무실로 와야 되잖아요. 예, 갔다 오는 소요 시간이 걸리죠. 거기에다가 부동산 사무실과 물건지가, 물건지가 가까이 있다 그러면은 뭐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겠으나, 만약에 부동산 사무실과 물건지가 좀 멀다 그러면은 가는데 시간 걸리고 오는데 시간 걸리고 그렇죠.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은 아, 잔금 처리는 그 물건지에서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 물건지에서 하면은 또 굉장히 편하고요. 어, 물건지에서 하면은 어떤 이로운 점이 있냐 하면은, 아, 매매든 전세든 월세든, 이제 매매 같은 경우는 매도인이 되겠죠. 전세 월세 같은 경우는 이제 임, 임대인이 되겠고요. 예. 그러면은 그 물건지에 예, 매도인, 임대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사 들어가시는 분, 뭐 매수인, 임차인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에 다 모이잖아요. 예, 모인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짐이 빠지죠. 짐이 빠지고 그 내부를, 내부 상태를 보는 거죠. 예, 내부 상태를 봐서, 어, 기존에 이제 처음에 계약했을 때 봤던 그런 하자, 봤을 때 하자 부분이 없었는데, 예, 짐이 빠지고 나서 그 하자 부분이 있다. 그러면 그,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매도인 또는 매수인 또는 임대인, 임차인 이렇게 협의를 해서 어떻게 조치를 할 것이냐, 거기에서 바로 판단하기가 좋지요. 예, 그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이죠. 그리고 이제 매수인, 임차인도 바로 이제 다시 한번 재점검을 함으로써, 어, 뭐 보수를 해야 될 부분이라든가 이런 거를 꼼꼼히 다시 한번 체크해 볼 수가 있지요.
그리고 부동산 사무실에서 챙길 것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등기부죠. 예, 잔금을 치르기 전에 먼저 등기부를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등기부상, 등기부의 권리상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예, 확인을 해야 되겠죠. 예, 등기부를 미리 출력을 하면 됩니다. 예, 오전에 등기부를 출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잔금 영수증. 예, 잔금 영수증 미리 출력해 가면 되겠죠. 그래서, 어, 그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공과금. 예, 공과금 정산하면 이제 공과금 영수증을 가지고 가야 되겠죠. 예, 공과금 영수증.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그래서 그거를 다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주. 예, 도장을 찍어야 되니까요. 인주를 준비하고, 그 다음에 영수증을 이제 잘라야 되니까 가위 이런 걸 준비해 가면 되죠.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물건지에서 물건을 최종적으로 보고 잔금 처리를 하면은, 어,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가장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월세 같은 경우는 뭐 대-, 근저당하고 그렇게 큰 이제 별 문제는 없, 없는데요. 전세나 매매 같은 경우는 이제 근저당이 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은행 가서 말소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 일단은 잔금일 날, 아, 내부 상태를 다 확인하고 이상이 없다. 그러면은 은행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은행으로 이동을 해서 잔금 처리를 하고, 그때의 이제 최종적인 잔금 처리 장소는 은행이 가장 좋습니다. 예, 부동산 사무실로 올 필요 없이, 그러니까 부동산 사무실에서는 아, 개업 공인중개사가 잔금 처리에 필요한 모든 서류를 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물건지 가서 물건 보고 바로 은행으로 갑니다. 예, 은행으로 가서 거기서 대출 상환하고, 그 다음에 근저당 말소 신청하고, 그 다음에 매매 같은 경우는, 음, 법무사, 법무사 직원을 그 은행으로 바로 오라고 하면 됩니다. 그 은행으로 바로 오라고 해서 거기서, 어, 소유권 이전에 필요한 서류를 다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부동산 사무실에 올 필요가 없잖아요. 예, 그 시간을 아낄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대출 상환하고 근저당 말소 비용 주는 것은 은행에 전화를 해서, 어, 대출받은 은행에 전화를 해서, 어, 계좌번호를 받아서 이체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은행에 갈 필요는 없지요. 예, 그런데, 아, 그러는 방법도 있지만, 어, 실제적으로 은행에 가서, 어, 대출을 상환하고 그 다음에 근저당 말소 신청을 하는 게 낫습니다.
아, 이 대출 상환 및 근저당 말소 신청 전에 잔금을 이제 매도인 통장으로 다 입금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은행 가서 대출을 신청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어, 그것은 그렇게 뭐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예, 왜냐하면은, 어, 혹여나, 어, 대출, 대출 상환 및 말소 신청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거의 그런 일은 없지만 이제 가끔 이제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포괄 근저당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상황 때문에 예, 대출 상환은 됐는데 근저당 말소가 안 된다, 이럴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어, 잔금을, 잔금을 다 치르기 전에 예, 은행 가서 다 확인하고 이상이 없다 그러면은 매도인한테 잔금을 주고, 그럼 매도인은 다시 대출을 상환하고 근저당을 말소 신청하고, 이 방법이 가장 깔끔하지요. 예, 이, 이 방법이 가장 깔끔한데, 가끔 이제 그 매수인 분께서 뭐 내가 뭐 은행까지 따라갈 필요 있냐, 이 자리에서 바로 잔금 다 납부하고 알아서 은행 가서 상환하고 말소 신청해라 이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뭐 그러시는 분도 계시긴 한데, 그런데 조금 불편하지만 가급적, 어, 같이 은행에 가서 확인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예. 물론 이제 매수인이 안 간다고 하더라도 개업 공인중개사가, 아, 매도인하고 같이 가서 다 확인합니다. 예, 확인하고 이제 절차를 다 확인하는데, 예, 일 퍼센트, 예, 일 퍼센트 안 될 경우도 있으니까 잔금 처리는, 음, 은행 가서, 어, 대출 상담사 보는 가운데, 아, 넘기면은, 어, 더 깔끔하다, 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런 근저당이 있다 그러면은 최종 잔금 장소는 은행이 되겠죠. 네, 근저당이 없다 그러면 최종 잔금 장소는 물건지, 예, 물건지가 가장 좋다는 것입니다. 예. 근데 이제 대, 현, 이제 현재 대부분의 이제 이 잔금 장소는 부동산 사무실에서 하지요. 예, 부동산 사무실에서 하는데, 어, 조금 이제 안 매끄러운 면이 있습니다. 매끄럽지 않은 면이 있고, 그 다음에 아, 잔금을 처리함에 있어 가지고 그날은 좀 바쁘잖아요. 이 이사를 들어와야 되는데요. 매수인이라든가 임차인이 이제 이 이사를 들어옴에 있어 가지고 늦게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늦게 와 가지고 이제 잔금을 처리를 늦게 하면은 이게 또 이제 잔금을 받아서 또 이, 이분들도 이사를 가야 되잖아요. 예, 이사를 가서 저쪽에 잔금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뭐 빠듯할 때가 있습니다. 예, 그럴 때 아, 최종적으로 물건지 내부를 확인을 안 하고 잔금 처리를 하고 나면은 나중에 이제 뭐 내부를 봤더니 뭐가 잘못됐네, 이거는 어떻네, 이렇게 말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시간적인 단축을 하기 위해서라도 물건지에서 잔금 처리를 하면은 시간을 굉장히 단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저 같은 이제 단독, 단독으로 이제 중개하는 경우는 이제 이렇게 매끄럽게 가는데, 이제 공동 중개하는 경우는 물건지가 이제 다른 부동산이다. 그러면은 그쪽 부동산하고 또 이견이 맞아야 되잖아요. 예, 근데 이견이 뭐 물건지에서 하는 게 이견이 맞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잘 넘어가는데, 뭐 물건지에서 하냐, 부동산 사무실에서 해야지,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 이제 그런 생각의 차이가 있습니다. 예, 여하튼 음, 가급적 물건지에서 하면은 아, 신속하게 아, 처리할 수 있다는 거고요. 대신 부동산 사무실에서 어, 잔금 처리에 대한 서류를 미리 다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 서류만 미리 다 준비를 한다면은 뭐 물건지에서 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아, 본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음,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